분홍장구채입니다. 이렇게 바위에 붙어서 살고 있습니다. 이 친구들도 멸종위기종이라서요, 장소 공개는 하지 않겠습니다. 자세히 보면 이렇게 꽃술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조 작가님, 분홍장구채를 찾았는데요.
어.
예, 왜 장구채예요? 이름이?
열매가 이거 이게 그 줄기랑 열매가 장구를 때리는 그 장구채랑 비슷하게 생겼대요.
아, 이렇게요?
그래서 분홍장구채라고 이제 그, 그 장구채가 굉장히 많아요. 가는 장구채, 가는 다리 장구채, 뭐 갯장구채, 양장구채 한 열 몇 가지가 되는데, 어, 유, 이, 이게 색도 그렇지만 얘가 제일 이쁘고 유일하게 또 멸종 위기종이고요.
예. 음.
이거 저 재밌는 게 바위 꽃이 세 가지가 유명한 게 있는데, 저희가 삼월에 봤죠.
예.
저기 저 영월에서 동강할미꽃.
예.
그게 이제 제일 호고, 그리고 이제 분홍장구채가 두 번째 꽃이고, 세 번째 꽃이 이제 그 주황산에 사는 둥근잎 꿩의 비름이 있어요.
예. 음. 예, 예.
어, 그게 세 번째예요. 셋 다 멸종위기종이에요.
아. 아, 이 굉장히 귀한 꽃이네요.
예. 그, 그렇게 그 귀한 꽃들이 이렇게 바위에서 사니까 굉장히 처연하기도 하고 아름답기도 하고 그래요.
예. 음, 진짜 그렇습니다. 처연하기도 하고 아름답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이 친구들도 이슬만 먹고 사나요?
이슬이 아니라 여기 이제 그 이끼가 있다시피 흙들이 조금 있어요.
네.
어, 그래, 그런 데서 이제 그 적은 양분을 먹고서 이렇게 꽃을 피우기까지, 아름다운 꽃을 피우기까지 하는 거죠.
음, 일단 이끼와 함께 앵글을 잡았는데요. 이끼가 있으면 아, 좀 신비로운, 사람의 손이 타지 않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좀 싱그러워 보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이끼와 바위를 한 앵글에 넣어서요, 꽃이 돋보이게끔 찍어 보겠습니다. 이 친구는 꽃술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꽃술이 잘 드러나게끔 앵글을 잡았습니다. 지금.
국생종에 보면 시월달에 펴서 십일월달에 지는 걸로 돼 있어요. 근데 실은 팔월달이 절정이고 구월 되면 지기 시작하거든요.
네. 그렇네요. 지금도 많이 시들었어요.
그러니까, 예.
그죠? 아까 이끼와 달리 요 바위를 배경으로 찍으니까요, 더 처연해 보이네요, 꽃이. 이 척박한 환경에서도 살아간다는 그 생명력을 보여주기에는 이끼가 없이 바위만 배경으로 찍어도 괜찮네요.
꽃 아래에 나뭇잎이 하나 있는데요. 보통들 이런 나뭇잎이 있으면 아름답지 않다고 치워버리는데요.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냅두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이 이런 낙엽들, 이런 낙엽들 때문에 얘들이 여기서 영양분을 얻어서 살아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생태를 보여주기에도 오히려 저 낙엽이 이야기를 더해줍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 치우지 않고 찍는 게 꽃의 생태에도 좋고, 사진이 꼭 아름다워야만 되는 건 아니거든요. 사진에 이야기가 담겨 있어야 되는데, 이 바위에서 처연하게 살아가는 분홍장구채의 삶을 표현하기에는 저 낙엽이 있는 게 더 나아 보입니다.